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인 요셉이 예수님의 영의 아버지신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을 꼭 닮은 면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아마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그의 아들을 세상에 보내시면서 너무나도 안쓰럽고 안타까우셔서 당신의 모습을 닮은 요셉을 예수님 곁에 보내주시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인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가 어떠한 분인가를 알려주고 싶으셔서 요셉과 같이 선한 성품의 사람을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로 세우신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요셉의 어떤 모습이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과 꼭 닮았을까라는 거예요. 바로 그 모습이 오늘 본문 18절부터 나옵니다. 성경에 유일하게 나오는 요셉의 성품에 대해서, 요셉의 모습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는 그런 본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녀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 그렇습니다. 요셉은요, 자신의 약혼녀 마리아가 아이를 가진 것을 알았지만 그녀를 다른 사람에게 드러내어 폭로하길 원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그녀의 이런 사실을 덮어주었고 조용히 관계를 끊기를 원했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런 요셉의 모습은 하나님의 모습을 닮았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요셉처럼 우리 인간들의 죄와 허물을 폭로하고 드러내기를 좋아하는 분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우리의 허물을 덮어주시는 분이다라는 거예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아담과 이브에게 그들이 겪고 있는 죄에 대한 수치심을 덮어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무엇을 지어주셨어요? 가죽옷을 지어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동생을 죽인 가인에게는요, 그 죄 무거운 꼬리표를 덮어주시기 위해서 그를 죽인 자는 벌을 7배나 더 받게 될 것이다 라는 증표를 주신 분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43장 25절에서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 대해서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너의 허물을 도말할 자니 너희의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원래 하나님은요, 우리가 죄 때문에 멸망당하는 것을 안타깝게 여기셔서 때로는 우리를 징계와 채찍으로 질책으로 다루시지만 우리의 죄와 우리의 허물을 폭로하시고 그것을 드러내기를 좋아하는 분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주셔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허물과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시고 그것들 예수님의 피로 덮어주신 사랑의 하나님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신 분이다라고 에베소서 2장 5절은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반면에 세상은요, 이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과는 다르다는 거예요. 고소자이고 비난자인 사탄이 지배하는 세상은 남의 죄를 드러내고 허물을 들춰내는 것에 즐거움을 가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용서란 것이 없어서 상대방이 나의 허물과 죄를 조금만 드러내기라도 한다면 반드시 세상 사람들은 보복을 해서 상대방의 죄와 허물을 드러내는 것이 세상이다라는 겁니다. 이런 모습을 우리가 어디에서 잘 볼 수 있느냐? 언론이나 정치를 보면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주의하지 않고 너무 세상 정치 사상이나 언론들이 말하는 시각에 빠지면 나도 모르게 남의 죄와 허물을 드러내고 폭로하고 비판하는 것이 습관화되고 내면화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결코 그런 삶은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 복된 삶이 아니다라는 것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이 화창한 봄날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이 화창한 봄날 어떤 소년이 숲이 있는 언덕으로 올라가다가 그만 돌뿌리에 걸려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이에 약이 오른 그 소년은요, 손으로 돌뿌리를 파헤치기 시작했는데 파고 파도 끝이 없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집에 가서 삽을 가지고 와서 다시 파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얼굴에는 땀방울이 비오듯이 쏟아지기 시작했고요. 어느덧 해가 뉘엿뉘엿 서산으로 지기 시작을 했는데 결국 알고 보니까요, 이 작은 돌뿌리는 그 밑에 보니까 거대한 바위의 일부였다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그 바위는요, 그 소년이 파기에는 역부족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소년은 그 돌부리 파기를 포기하고 다시 흙으로 덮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그 돌부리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그 소년은 유유히 흙으로 덮인 그 돌부리 위를 편안하게 걸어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요, 소중한 인생을 남의 허물만 들춰내면서 헛되게 시간 낭비하는 것보다 오히려 그 허물을 덮어주고 자신의 길을 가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세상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 크리스천들은요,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도 더욱더 다른 사람들의 허물을 덮어주는 은혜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 나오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보다 더 은혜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이에 우리는요, 지난 설교에서 남의 허물을 덮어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성경이 무엇을 권고하고 있는지 살펴보았는데, 정리해보면 그 첫 번째가 남의 허물을 거듭해서 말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그렇죠? 남의 허물을 거듭해서 말하는 것은 허물을 덮어주는 게 아니에요. 허물을 들춰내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상대방의 허물을 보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웬만하면 사람 볼 때 허물 위주로 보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오히려 상대방의 허물이 보이면 하나님처럼 용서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 세 번째 말씀을 살펴보겠는데요. 그 세 번째는 우리와 가까운 사람들에게 허물이 보일 때 주로 적용되는 그런 자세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허물이 보이기 시작하면 그 허물을 상대방의 탓으로 돌리기 쉬운데, 그러지 말고 내 눈에 보이는 허물은, 내 눈에 그 상대방의 허물이 보이면 그거는 내 눈이 뭔가 문제 있는 거예요. 그 허물은 나 때문에 상대방에 생긴 것이라고 여기고 내 탓으로 돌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과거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요. 시집 온 지 얼마 되지 않는 새색시가요, 하루는 부엌에서 막 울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본 이제 남편이 우는 이유를 물어보았더니 밥을 태웠다고 그러는 겁니다. 이에 그 남편은 자신이 바빠서 물을 조금밖에 길어오지 못해 물이 부족해서 밥이 탔으니까 그것은 내 잘못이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아내를 위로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을 들은 새색시가 울음을 그치기는커녕 더 크게 우는 거예요. 그때 부엌을 지나가던 시아버지가 이 광경을 보고 그 이유를 물어봅니다. 그리고 며느리에게 그 이유를 듣자 시아버지는, 며느라, 내가 너무나도 이제 나이가 들어가지고 장작을 패는데 잘게 작게 패지 못해가지고 불이 너무 세서 밥이 탄 것이니까 그거 내 잘못이니까 염려하지 말라라고 얘기한 겁니다. 그런데 또 그때 시어머니도 나와서요, 자초지종을 듣고는 자신이 늙어가지고 이제는 밥이 타는 냄새를 맡지 못해가지고 밥을 내려놓으라고 며느리에게 얘기해 주지 못했으니까 며느라 걱정하지 말라라고 위로를 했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 이야기에 등장하는 남편, 시아버지, 시어머니는 며느리의 허물을 며느리 탓으로 돌리지 않고 자기 탓으로 돌리며 그 허물을 덮어주는 아름다운 모습으로 인생을 살아갔다라는 겁니다. 과연 우리 성도님들은요, 여러분들 가까이에 있는 분들의 허물이 보이면, 허물은 주로 가까이 있는 분들에게 보여요. 그런데 그 허물이 보이면 그들의 탓으로 돌리느냐, 그들을 비난하고 그들을 비판하고 부정적으로 바라보느냐라는 거예요. 아니면 내 탓이라고 하면서 그 허물을 덮어주고 계시느냐라는 겁니다. 사실 이 남의 허물을 내 탓으로 돌리는 게 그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도요, 우리 인간들의 죄와 허물을 우리에게 돌리지 않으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그의 아들에게 허물을 돌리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 그 사랑을 깨닫고 우리도 남의 허물을 남 탓으로 돌리는 것이 아니라 내 탓입니다라고 고백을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부디 우리 성민교회 성도님들은요, 남 탓하는 분들이 아니라, 저 허물 보면 남 탓 주로 우리 하는데 남 탓하는 것이 아니라 내 탓입니다 라고 남들의 허물을 덮어주는 멋진 그런 성품의 소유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네 번째로, 남의 허물을 덮기 위해서는요, 우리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이해해주는 마음의 자세를 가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구약성경 레위기 19장 18절에서 하나님께서는요, 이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도요, 이 계명이 율법의 가장 큰 계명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같이 사랑한다라는 것은요, 우리가 남의 허물을 보았을 때 나도 그 사람의 입장이라면 그렇게 행동하고 결정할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는 역지사지의 태도를 가지는 것을 의미하기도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요, 이제 교회 역사를 보면 서양 교회사나 한국 교회사에 안타까운 상황들이 나타나는데요. 그거는 고난과 박해의 시기를 기독교인들이 순교와 믿음으로 이겨내고, 이 로마 시대에도 보면 300년간 박해를 받았잖아요. 또 우리 일제시대에도 수십 년간 박해를 받았잖아요. 그런데 이 시기를 기독교인들이 순교와 믿음으로 이겨내고 드디어 자유와 해방의 시기를 맞이했을 때 바로 안타까운 상황들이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이때 일어나는 문제가 뭐냐면요, 고난을 굳은 믿음으로 이겨낸 분들과 그렇지 못하고 세상과 타협해서 황제 숭배를 한다든지 신사참배를 하면서 세상과 타협한 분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엄청난 갈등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문을 당하면서까지 고난을 이겨낸 분들은 세상과 타협한 분들을 교회에서 받아들일 수 없다고 강하게 거부하는 반면에요, 황제 숭배를 하고 신사참배를 하면서 세상과 타협한 분들은 당시 상황에서는 교회를 지켜내려면 어쩔 수 없었다라는 변명을 하면서 자신들의 죄를 철저하게 회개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런 역사는 참으로 불행한 역사예요. 그런데 그 중에 정말로 안타까운 점은 뭐냐 하면, 꼭 이럴 때 고난과 박해를 순교의 정신으로 이겨낸 분들이 세상과 타협한 분들 더 이상 교회에서 받아들일 수 없다, 교회에서 받아들이면 안 된다라는 주장을 끝까지 강력하게 펼쳐가지고 상대방을 용서하지 못하고 교회를 분리했다라는 겁니다. 이런 교회 역사의 모습들 정말로 아쉬운 부분들이다라는 겁니다. 디모데후서는요, 사도 바울이 이 감옥에서 갇혀서 마지막으로 쓴 옥중서신서입니다. 마지막 바울의 편지. 근데 그 당시는 로마 제국의 기독교인들 향한 엄청난 박해가 일어나던 그런 때였어요. 네로 황제가 미쳐서 날뛰던 그런 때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잡혀가지고 감옥에 갇히자 모두들 바울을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요, 디모데후서 4장 16절에서 제자 디모데에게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내가 처음 변명할 때 나와 함께 한 자가 하나도 없었고 다 나를 버렸으나 저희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렇습니다. 비록 많은 사람들이 세상과 타협하고 자신의 곁을 떠났어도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았고 그들의 입장에서 이해하려고 했다라는 겁니다. 바로 이런 마음이 넓은 크리스천들의 마음이고 배반한 제자들조차도 용서하시고 다시 받아들여 주신 예수님의 마음이다라는 겁니다. 부디 우리 성민교회 성도님들은요, 남들의 허물이 보이면 이 밴댕이 소갈딱지만한 그런 좁은 마음, 그런 마음 가지면 안 되는 거예요. 나도 그런 사람의 입장이 되면 그럴 수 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상대방을 이해하는 그런 넓은 마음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마지막으로요, 다른 사람의 허물을 덮어주기 위해서는요, 부모와 같은 사랑의 마음을 품고 사람들을 바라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람들을 바라볼 때 내가 어려도 부모와 같은 마음으로 바라보셔야 돼요. 잠언 10장 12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우느니라. 즉 사랑해야 상대방의 허물을 덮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도 베드로전서 4장 8절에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무엇보다 서로 뜨겁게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우리가 아는 대로요, 베드로 사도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크신 사랑으로 그의 허물을 덮어주셨기 때문에 당시뿐만 아니라 오고 오는 세대의 베드로는 최고의 사도로 존경을 받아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허물까지 덮어주시는 사랑 때문이었다라는 것을 누가 깨달은 거예요? 베드로 사도가 직접 체험하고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그는요, 서로 뜨겁게 사랑해야 허다한 죄를 덮을 수 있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그런데 이런 사랑은 부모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상대방을 바라보아야만 주로 생기는 거예요. 너나 나나 똑같은 입장이다 라고 생각하면 절대로 상대방의 허물을 덮어주는 사랑이 안 생긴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요, 돌아온 탕자 비유를 하셨는데 그 비유를 보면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무엇에 비유했느냐? 집 나간 탕자를 기다리는 늙은 아버지의 모습에 비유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요, 부모의 사랑은 어떠한 허물도 덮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사실입니다. 맞습니다. 부모의 마음을 가지면 상대방의 어떠한 허물도 덮어줄 수 있는 거예요. 한 대학 교수님께서요, 강의 중에 남학생들에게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남자들이니까 잘 들어요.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정말 멋진 외모를 가진 한 여자가, 정말 아름다운 여자가 사고를 당해가지고 얼굴이 추하게 변하고 말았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녀와 함께 지내던 남자는 그녀를 이전처럼 사랑할 수 있을까? 자네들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한 거예요. 그러자 학생들 중에 한 30% 이상이 이전처럼 그녀를 사랑하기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라고 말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 교수님이 여학생들에게도 이제 질문을 합니다. 이 여자들 잘 들어봐요. 백만장자가 경제 불황으로 인해 가지고 하루아침에 알거지가 됐는데, 노숙자 신세가 됐는데, 그와 함께 지내던 여자는 이전처럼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그 여자라면, 우리 학생들이 그 여자라면 어떨 것 같아요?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그러자 여학생들도요, 역시 30% 이상이 아니 이전처럼 돈 없고 알거지 된 그 남자를 사랑할 수 있을지 확신할 수가 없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자 이 결과를 본 교수님은 계속 말을 이어서 얘기를 해줍니다. 대부분이 이 질문을 하면 이 질문에 나오는 이 사람들의 관계를 연인으로 생각하겠지만 아닙니다. 첫 번째 사고를 당해 추하게 얼굴이 변한 여자 함께 살던 남자는 아버지였고요. 두 번째 알거지가 된 남자를 사랑하던 여자는 어머니였어요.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자 이 말을 들은 학생들은요, 모두가 이전처럼, 그런 사람은 이전처럼 사랑을 계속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손을 다 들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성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사람들의 허물을 덮기 위해서는요, 하나님 아버지와 같은 부모의 마음으로 상대방을 사랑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서로 베드로 사도가 말한 것처럼 무엇보다도 뜨겁게 사랑하게 되고요, 부모의 마음을 가지면 상대방을 사랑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허다한 죄와 허물을 덮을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 바라보면서 또 세상에 나가서 사람들 바라보면서 너나 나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부모의 마음으로 바라보세요. 불쌍히 여겨야 돼요. 그러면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허물을 덮을 수 있는 거예요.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이 짧은 인생을 살아가시면서요, 사람들의 허물을 보고 그 허물들을 들춰내고 그들을 비판하고 그들을 미워하면서 사는 그 어두운 인생을 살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남의 허물을 보면 그들의 입장에서 이해해주고요, 내 자신도 돌아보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면서 그들 위해서 기도하면서 뜨겁게 살아가는 인생을 사시길 원하십니까? 저는 바로 후자가 모든 사람으로부터 사랑과 존경을 받는다라고 확신을 해요. 그리고 그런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용서와 자비와 은혜와 사랑을 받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한없는 사랑을 베푸셨으니까 하나님도 그런 은혜와 자비와 사랑을 베푸는 자들을 사랑하신다라는 겁니다. 부디 우리 성민교회 성도님들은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남의 허물을 덮어주시고 오히려 그들을 사랑하는 예수님과 같은 하나님 아버지와 같은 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